아, 우리 오늘 플리도 오늘 많은 거 많이 했네.
아, 뭐 그럴 수 있지. 많이 했네.
여행 계획을 짠 분도 있고,
예, 맞아요. 많이 했네, 많이 했네.
여행.
빵을 먹었다는 분도 계시고,
빵?
빵을 먹
다이어트 한다고 바빴던 분.
우울해서 빵 사셨나?
우울하면 빵 먹어요?
우울해서 빵 샀어요.
왜요?
무슨 빵이야? 왜 빵 먹으면은 우울한데 도움이 돼요?
야!
아, 그 탄수랑 단게 들어가니까.
<laughs> 아니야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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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네.
우울해서 빵 샀어요.
네.
빵을 먹으면 아니, 다시, 다시, 한 번, 다시, 다시.
아, 뭐야?
아니야, 알아, 알아. 다시 해줘.
뭐 정답 없는데.
아니야.
우울해서 빵 샀어요.
왜 어디가 우울해? 뭐가 힘들어? 우리 하민이 어디가 힘들어?
아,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
<laughs> 이거야.
네.
이렇게 해야지.
다시 갈게요, 형.
너 T야?
다시 해주세요.
우울해서 빵 샀어요.
야, 말을 해야지. 빵을 사면 어떡해. 내가 빵 사줄 수 있는데.
T야?
기승전 빵이네.
T야?
아니, F, 아, 이거는 공감이잖아요. 위로를 해주는 거지. 우울할 때 연락을 해라. 그러면 너가 빵 먹고 싶은 빵은 내가 사주겠다. 여러분.
그것도 맞네요. 그것도 맞네요.
네.
<laughs> 네.
만약에 저였으면은 지금은 괜찮아?
네. 에이, 진짜 너무 포장한다. 너무 과대 포장이야, 그거는.
그래서 빵 남았어? <laughs> 로버, 로버.
노아 형은 내가 봤을 때 빵 샀어 하면은 아, 정립했어 이럴 것 같아.
에이.
<laughs>
야, 나 포인트 진짜 알았는데 까먹어가지고.
야, 아, 정립을 안 했어?
그냥 알려주는 거잖아. 근데 그 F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잖아요, 지금.
정립했어.
네.